네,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삼 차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차시는 어, 십오 쪽, 어, 단지계획 정석 십오 쪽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밑에 부분에 보면은 단지 내부 상황조사해서, 예, 어제까지는, 에, 지난 차시까지는 이제, 예, 그 주변의 환경을 이렇게 봤고요. 예, 지금부터는, 예, 단지 내부의 상황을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후보진의 지형과 경사의 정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경사의 정도는, 어, 현재 산지법상으로서는 이십오 도가 한계죠. 그래서, 에, 각 지자체에서, 어, 이십오 도 내에서 허용하는, 어, 그런 범위를, 어, 조례로 정하고 있습니다. 에, 그리고 이제 토질, 암반 등 지하 상황 등에 대한, 어, 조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토질은, 어, 말하자면은 사면 안정이라든지 아니면은 이 그 사면이 갖고 있는 특성 때문에 발생되는, 어, 옹벽이나 아니면은, 에, 그 보강토 옹벽 이런 것들이 생김으로 해서 그, 어, 대지의 가처분율이, 예, 상쇄되는, 줄어드는 그런 일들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그 토질이, 에, 과연 그 경사도를 얼마까지 유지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이, 에, 전부 그, 어, 경사의 정도 그리고 토질 이 부분에서 다, 어, 확연히 나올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암반이라고 하는 부분은, 어, 그 지하 공사에 하는 데 있어서의 어떤 문제점이라든지 암 발파하는 데 있어서의, 어, 비용 그리고 그 기간의 상쇄 이런 부분들 때문에, 예, 암반 여부를 그 지반조사 등을 통해서, 네, 해보는 게 가장 좋습니다만은 그렇게 못할 때에는, 어, 육안조사나 인근 블럭, 주변의 블럭들 또는 그 보고서 이런 것을 이제, 예, 확인을 하게 됩니다. 예, 그리고, 어, 인근 하천이 있다면은 그 하천으로 말미암은 지하수위 이것을 또 검토를 해야 되죠. 어, 지하층 공사를 할 때 차수벽 공사를 해야 되면은 그만큼 사업비도 많이 들고, 어, 기간적으로도 또 소요가 많이 됩니다. 자, 그리고, 어, 또한 인접지와의 일조권 분쟁, 프라이버시 침해, 에, 그리고, 어, 그 밑에 줄에 초등학교 통항, 통, 통학로, 이 세 가지는 아주 가장 중요한 겁니다. 이게 그 민원에 아주 직결되어 있는 것이고, 그리고 도시계획 심의를, 어, 에, 해, 할 때도, 어, 이런 부분들에 대한 그 집단 민원이나 이, 이것이 가장 그, 어, 저, 어, 첨예하게, 예, 이렇게 대두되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십육 쪽 보시겠습니다. 십육 쪽으로 보시면은요, 예, 여기 역시 나타나 있죠.
예, 급경사도, 지형, 지세 및 환경에서 급경사도 얘기가 나와 있는데, 어, soil nailing은, 에, 어떤 그 사면이, 어, 토질로 돼 있을 때고, 그 다음에, 예, 암으로 형성이 될 때는 락앙카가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예, 그리고, 어, 일반적으로는, 어, 보강토 옹벽을, 어, 처리해서 그래서 그 급경사지라든지 이 법면, 슬로프를, 어, 해결을 하죠. 예. 근데 이 세 가지의 soil nailing, 락앙카, 보강토 옹벽 이 부분이 말씀드린 것처럼 그 대지 전체의 그, 예, 가처분율을 떨어뜨리는 그런 경우, 그리고, 어, 공사비, 그리고 공사기간 이런 것에 영향을 주고, 또 하나는 거주성에 영향을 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물류센터라든지 아니면은 어떤, 어, 업무시설은, 어, 뭐 무리가 없겠습니다만은, 어, 이제 주거 목적으로, 어, 공동주택이라든지 연립주택을 짓게 될 경우면은, 어, 그 위압감이나 그 위험성 이런 부분들 때문에, 어, 좀 여러 가지 그 고려 사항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에, 또한 그 게릴라성 폭우에 대비해서 배수로라든가 배수 방향 이런 것들을, 어, 두는 데 있어서의 큰 고려 사항입니다. 자, 그 그림 일 점 육의 현황 분석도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사실 이것은 이제 그 캐드 작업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깨끗이 나왔는데요. 보통 현황 분석도는 상당히 러프하게 다이아그램으로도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 음, 아주 그 마킹을 해서 이, 예, 좀 그 현황에 대한 어떤 감, 어, 그리고 갔다 온, 어, 현장에 대한 느낌들을, 어, 도, 도면에다가 이 표시를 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 있어서는 또 중요한 부분이, 에, 이 오리엔트, 예, 오리엔트 부분이 이 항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걸 보시는 거고요. 자, 단독주택 용지가 보이죠? 이런 것들은 대개 그 택지 개발을 하든지 아니면은 어떤 개발 형태의 그, 어, 그 형태를 띌 때는 어, 이주자 택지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어, 원래 그 지주들에게, 예, 예, 환지 방식의, 예, 그 하나의 방법으로서 많이 스-, 사용되고 있죠. 예. 자, 그리고 법면 부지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면 안정하고 가처분율에 관련된 것이고요. 어, 그리고 그 소음 육십오 데시벨 이하의 것은 그 삼백오십이 쪽을 보시면은, 어, 그 소음도에 대한 것이 나와 있습니다. 삼백오십이 쪽을 보시면은, 어, 이, 이 주거 사이트에는, 어, 육십오 데시벨 이하가 돼야 되고, 어, 층간 소음에 관련돼서는 삼백십사 쪽에 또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뒤쪽에서 이제 다시 공부를 하실 거고요. 자, 그리고 십육 쪽의 아래쪽을 보시면은 토지이용 현황해서, 어, 토지이용의, 에, 어떤 그 법면이라든지 토목 구조물, 하천, 그리고, 에, 옹벽, 돌쌓기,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을 이제 그, 어, 현황을 분석을 하는데요.
데크식 활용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 밑줄을 그시고요. 자, 이 데크식 활용은 경사도가 어느 정도 이렇게 있을 때, 에, 지하 주차장을, 지하 주차장을 계획을 할 경우에는 램프 면적이 삭제가 됩니다. 램프에 대한 것은 보통 직선 램프인 경우에는 십칠 퍼센트, 곡선 램프인 경우에는 십사 퍼센트를 두는데요. 에, 그 교행할 수 있는, 어, 차로폭 약 칠 미터에 예, 곱하기 이십오 미터를 하면은 램프의 그런, 어, 길이가 나옵니다. 이 이십오 미터는, 어, 출발 지점과 종료 지점에 있어서의 예, 오 미터씩 오 미터씩 또 하-, 한 대씩을, 어, 스-, 어, 그 대기할 수 있는 그런 공간까지도 이렇게 두는 것인데요. 이것은 십칠 퍼센트를 백 대 십칠이라고 하는 것을 계산을 했을 때 약 삼 미터로, 어, 층, 그, 어, 레벨을 차이를 봤을 때 계산을 역산을 하면은 대개 이 정도가 나옵니다. 이십오 미터라고 하는 것은 뭐 최소 치수가 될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이 칠 곱하기 이십오 미터의 면적이, 어, saving 된다라고 본다면은 이 데크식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서, 어, 바로 그, 그 단지 내 도로에서, 어, 지하, 어, 주차 공간으로 들어갈 수 있는, 어, 그런 계획이 되는 것이 현명하겠죠. 네. 에, 그리고 이제 지장물, 지장물 현황에서 기존의 관습로, 배수로, 농수로, 지하 매설물의 상황이 파-, 어, 어, 파악돼야 된다 해서, 예, 말씀드린 것처럼 관습로는, 예, 기존부터 있었던 도로이기 때문에 이것은 대체 도로가 생기지 않는 이상에는 관습로는 반드시 유지시켜줘야 되고요. 그리고 하여튼 관습로에 대체될 만한 우회도로를, 어, 설치를 해야 됩니다. 예, 그리고 공사 중에도 그렇고 하여튼 그 공사 후에도 그렇고 이 배수로라고 하는 것은 뭐 말할 것도 없이 중요한 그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지장물 현황에 있어서는 이제 농로나 농로는 어떤 부분이냐면은 그 지하에 그 박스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박스를 다 그, 어, 치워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발생이 되고, 그리고 어떤 그 지하 저수조 같은 지하 매설물들이, 예, 있는데, 예, 보통 그 사용될 수 있는 택지의, 에, 상태에 따라서, 어, 이런, 어, 그 지하의 콘크리트 구조물이, 예, 있는 부분들을, 어, 검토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도, 어, 상당히 그, 그 비용과 시간이 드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십칠 쪽 보시면은요, 현황 및 여건 분석 정리해서 이제 정리를 하는 단계죠. 예, 전부, 예, 이제 조사한 것을 갖다, 예, 정리를 하는 건데, 그, 그 위에 paragraph의 마지막 단에 보시면은요, 후보지에 대한 매수 시점과 사, 사업 착공 시점, 이제 이런 부분들이 나옵니다.
예, 보통 우리가 그 개발행위 허가라든지 그 도시계획 심의위원회 때 올라오는 예, 그런 여러 가지 사안들에 보면은 어, 시계열적으로 이 사업 계획이 언제 언제 어떻게 진행이 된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과 그 다음에 자금을 언제쯤 언제부터 언제까지 조달하겠다라고 하는 이런 부분들이 명확히 서 있지 않으면은 어, 사실 그 어, 사업의 건전성에 대해서 조금 의심해 볼 필요가 있는 거죠. 예, 물론 이것은 이제 상황이 여러 측면에서 발생이 되는데, 예, 우리가 직접 사업을 하는 입장이라고 한다면은 이, 이, 이러한 시계열적인 사업 계획과 자금 조달 계획을 수립을 해서 그래서 어, 도시계획심의위원회에 상정을 해야지, 그래야 진정성을 어, 확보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그 밑에 일 선행계획 등 관련 법규, 법령의 규제사항 정리해서 여기 보시면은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 나와 있는데 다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이게, 어, 이 부분들은 어, 직간접적으로 전부 체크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사 번에 보시면은요, 도시계획, 교통, 환경 등 각종 심의 리스트를 작성해야 된다라고 해서 이 영향평가나 심의에 관련된 것, 예, 영향평가 말고요. 예, 심의에 관련된 이런 부분들이 의외로 또 시간을 소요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지자체의 협조를 받아서 적극적으로 언제쯤에 이루어질지, 그리고 이 단지가 그러한 규모에 해당이 되는지 여부를 검토를 체크를 해야 됩니다. 예. 자, 그리고 그 아래에 현황 및 사업성 분석에 있어서 어, 삼 번에 보시면은 잠재력에 대한 리스트를 작성을 하고, 이, 이제, 이제 사업성 분석인 것이죠. 예, 예, 정말 그 efficiency가 제대로 되는지에 대한 것이고요. 자, 용지비 및 원, 건설원가, 공사 기간 등을 감안한 상한선, 하한선의 어, 사업성 어, 검토서를 이제 그 작성을 해야 되는데요. 어, 중요한 부분은 사업에 있어서의 그 상한선과 사-, 하한선을 이 범위를 좀 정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나중에, 예, 사업을 진행하는 중간에 큰 그 낭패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것이고요. 그리고 오 번의 집단 민원, 뭐 이것은 뭐 강조를 아무리 해도, 어, 뭐, 예, 작지가 않죠. 예, 집단 민원이 어떤 부분이 있는지 이제 그런 부분들을 체크해 봐야 됩니다. 예, 이제 십팔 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토지 이용 및 공간 구성에서 다이아그램으로 zoning을 하는 것이고요. 다이아그램으로 zoning을 하는 것은 어떤 그 영역성에 대한 그 범위, 공간적인 부분을 체크해 보겠다라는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예, 그룹핑을 하고요. 예, 그런 그룹핑을 하는 것은 뒤에 그, 어, 십일 장 쪽에서도 십일 장에서도 예, 여러 사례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칠 번 주거동 및 어, 부대 복리시설 해서 어, 주거동의 계획은 변화감, 리듬감, 규칙성의 삼 대 원칙에 의해서, 사실 보면은 변화하고 규칙하고 또 상반되는 것 같지만은 사실 이 계획을 하면서 직접 어, 실행에 옮기면서 보면은, 그리고 이 책의 중간중간에 나와 있는 그 도면들을 이렇게 보시면은요, 어, 그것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변화감과 규칙성은 어, 분명 함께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리듬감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 주거동에 있어서는 이렇게 삼 대 원칙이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여기 삼, 사 개 정도의 축선을 따라서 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사백오십이 쪽에 보시면은요, 도, 그 축선을 잡는 것이 있는데, 대개 이제 도로의 선형, 그 다음에 대지 경계선, 그리고 오리엔트, 향, 그리고 어, 또 하나는 이제 인식성, 이 단지에 있어서 이 건축물이 어, 인식을 얼만큼 할 수 있느냐에 대한 인식성, 그리고 주변 건물에 대한 영향, 이런 부분들에 따라서 어, 축선을 이렇게 잡게 됩니다. 어, 그리고 중간에 보시면은요, 거대 건축물 빅 매스의 정서가 나타나지 않도록 한다. 그래서 휴먼 스케일을 좀 많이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인데, 어, 지금은 뭐 그 초고층 단계, 뭐 삼십 층까지도 가고 뭐 이러죠. 예, 그 빅 매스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예, 어떤 계획적인 측면도 있지만 사업적인 측면들이 있기 때문에 예, 이것은 그냥 인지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사 호 내지 육 호 조합, 예, 네 세대 또는 여섯 세대인데 보통 네 세대죠. 지금 대개 네 세대고, 이제 복도식으로 했을 때는 여섯 세대까지 가고, 그리고 평형이 작을 때는 또 여섯 세대까지 가, 가고 이러죠. 예, 네 세대면은 결국 두 세대씩 조를 짜니까, 어, 코아가 어, 두 개가 생기는 거고요. 여섯 세대면은 두 세대짜리가 세 덩어리가 있으니까 코아가, 어, 그러니까 계단실과 엘리베이터가 있는 그 코아가 세 개가 생기는, 어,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에 보시면은, 어, 십오 층형 삼 개 주동이 단위는 영역성과 시공성을 감안한 것이다 라고 하는 얘기를 써놨어요. 어, 십오 층짜리로 해서 삼 개 주동으로 하면은 이 그 거푸집을 어, 사용하는 데 있어서도, 어, 원활합니다. 순활하고, 그리고, 에, 에, 층당 거푸집을, 어, 대는 그런 기간들하고 이것을 해체하는 기간들, 이런 것들이, 에, 서로 콘크리트 공사에 있어서, 골조 공사에 있어서, 어, 그, 어, 효과적인, 음, 방법이기 때문에, 어, 십오 층 삼 개 주동이 가장 좋습니다. 네. 자, 십구 쪽을 보시겠습니다. 십구 쪽에 보시면은요, 부대 복리시설 계획이 있는데, 여기서 부대시설과 복리시설 두 개를 이제 합해서 얘기를 하는데, 예, 부대시설은 이백삼십삼 쪽에 나와 있고요. 복리시설은 삼백육십삼 쪽에 나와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집중적으로 이제 공부를 할 것이고요. 그래서, 예, 이런 그 개, 어, 어, 부대시설과 복리시설에 대한 계획을 어, 지금 일 점 칠 개념도에 나와 있는, 예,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이제 캐드화 해서 그렇지 사실은 핸들링 작업으로, 스케치 작업으로 해서 다이아그램도 하고 이제 이런 형식으로 이제 보면은, 어, 좀 더 자연스럽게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어쨌든 여기에서 보시면은, 예, 오리엔트 중요하고요. 향에 대-, 따라서, 어, 어떤 배치가 이루어지는지가 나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그 스케일, 예, 축척이 없죠. 이 축척이 없을 때는 어떤 부분을 축척 대용으로 쓰냐면은 여기 나와 있는 도로 폭이지 않습니까? 삼십오 미터 도로폭. 이 폭이 삼십오 미터인 거예요. 그래서 이 폭대로 해서 모든 이 스케일을 이렇게 대보면 되고요. 예, 현장에 우리가 갔을 때에 이 스케일에 관련돼 가지고는 어, 물론 이제 도로폭도 있고요. 또 하나는 전봇대입니다. 전봇대는 오십 미터 간격으로 되게 이제 설치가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전봇대를 보면은 전봇대 두 개면 백 미터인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뭐가 있냐면은 학교입니다. 학교. 학교는 통상적으로 만 제곱미터에서 만 삼천 제곱미터로 돼 있는데, 에, 이것은 왜 그러냐면은 그 대각선으로 했을 때 백 미터 달리기가 될 수 있는 최소한의 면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일 헥타르면은 만 제곱미터인데, 에, 여기서 조금 더 키워서 이제, 에, 만 삼천 정도로 해서 학교 시설이 되죠. 그래서 학교가 정사각형으로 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사각형으로 돼 있는 한쪽 면을 보시면은 보통 백십 미터 정도 이렇게 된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덟 번째는 십구 쪽의 아래쪽, 어, 동선계획 보면은 여기서는 어린이, 그 다음에 주부, 노약자, 이 삼 대 그, 예, 아주 중요한, 어, 어, 부류죠. 예, 그 거주민의 부류입니다. 그래서 어린이, 주부, 노약자들 중심으로 해서 그분, 이분들이 어떻게 행동하고 움직일 것인가에 대해, 대한 그 경로, 최, 최단 경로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친숙보행축이라고 하는 용어를 썼는데요. 친숙보행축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이렇게 가더라도 항상 자기의 집까지 갈 수 있는 편안한 길, 예, 이것을 친숙보행이라고 이렇게 명칭을 합니다. 네. 그 아랫줄에 산책로의 순환, 어, 라운딩을 또 강조를 했습니다. 일 점 칠 개념도에 보시면은 그 산책로, 그 다음에, 어, 어, 뭐, 그 복지관, 휴게소 이런 것들, 상가 이런 보이, 보이시죠? 예, 놀이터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을 그 위치적인 것을 그 영역과 함께, 어, 전부 이렇게 세팅을 하고, 어, 그렇습니다. 자, 이십 쪽 보시겠습니다. 이십 쪽에 보시면은요, 여기서는 이제 차량 동선 계획인데 Linear cul-de-sac ring형으로 돼 있죠. 예, 이것은 단지를 갖다가 그 링형은 둥글게 순환하는 것이고, 에, cul-de-sac은 그 막다른 도로죠. 막다른 도로라서 그 끄트머리에서 회차할 수 있는, 에, 그런 형태로 되어 있는 것이고요. 리니어는 지금 현재의 그 단지 계획이나 지금 샘플로 되어 있는 이런 형태의 그, 어, 단지 내 도로가 리니어예요. 예, 하나의 선으로 이렇게 되어 있다는 뜻이죠. 예, 근데 이것은 다분히, 예, 현재 그 지상 주차가 중심이 되었을 때 그런 것이고, 어, 지금은 다 지하화 되어 있죠. 그래서 진입구, 주출입구, 단지 주출입구에 들어가면서부터 지하화로, 예, 이렇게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상 차량, 그 이삿짐이라든지 아니면은 일일구 긴급센터 그 차량이, 예, 올라탈 수 있는, 예, 그런, 어, 그 비상용 차량에 있어서의 차량 동선 계획을 함께 염두에 두시면 되겠습니다. 아홉 번째는 이제 오 개 공간입니다. 오 개 공간은 심리적 안정성과 환경적 완충성이라고 하는 그 중간에 나와 있는 이 두 용어의 밑줄을 좀 그어두시고요. 이것이 가장 그 핵심적인 그런 얘기가 될 수 있고요. 그 아래 보면 짜투리 땅을 활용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이 오 개 공간의 성공 여부는 짜투리 땅을 얼마나 풍성하게 거기에 육생, 육생 비오톱, 그 다음에 수생 비오톱을 얼만큼 아름답게 꾸미느냐에 따라서 어, 그 단지의 퀄리티가 높아진, 그 어떻게 평가가 되느냐 하는, 어, 정도로 중요하지요. 예. 그리고 이십일 쪽 보시겠습니다. 이십일 쪽에 보시면은 이제 단지 계획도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기에서 보면은 단지 계획도 그 까맣게 그 암이 돼 있는 부분 보면은 중간에 주거동은 높이 제한, 정북 방향, 인접대지, 인도강, 인동 간격 이 네 가지에 의해서 세팅된다고 했죠. 예, 전에는 사선 제한이 있었어요. 근데 사선 제한은 지금 없어졌습니다. 없어지고 절대 높이 제한, 정북 방향, 인접대지, 인동 간격, 어, 이것으로서 이제 귀결이 되는 것이죠. 결국 이 단지 계획도에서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이것을 한번 이렇게 그 응시를 해보시면은요, 제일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결국 균형감입니다. 균형감. 이 단지 계획에 있어서의 한 용어만 얘기해라 그러면은 밸런스, 균형감입니다. 네. 오늘 그, 어, 삼 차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